대표님, 반려견들이 짖는 것 중에서 대표님이 한 번씩 표현하시는 영역성 짖음이란 말을 저는 처음 들어봤는데 이게 혹시 뭘까요?
개가 바라보는 세상.
우리가 예전 분들은 바운더리라고 하죠.
아, 바운더리?
어떤 울타리, 바운더리 뭐 이런 느낌인데, 영역성 동물이죠.
네네.
우리 생활을 하는 이제 동물들 입장에서 봤을 때 이제 영역권이 이제 필요한데, 이 영역권은 두 가지의 영역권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우리가 집에서 반려견들과 같이 이렇게 살면 어때요?
네.
우리 집안 자체가 얘네의 영역권이 돼버리죠.
네, 그쵸.
이것도 어떻게 같이 살고 있냐에 따라서 그 가정 환경에서 이 반려견들이 거실만을 내 영역으로 갖고 있는지, 아니면은 안방, 작은 방, 화장실까지 모든 것을 내 영역권으로 갖고 있는지, 이 차이는 각자 다르실 거예요.
네.
이것도 우리가 머릿속에 좀 곰곰이 생각을 하고 갈 부분이고, 밖에 나갔을 경우, 산책을 했을 경우에는 어떨까요?
네네. 산책을 나왔을 때 자기 영역이 일단 아니잖아요.
아니죠.
그러면은 그 짖음이 만약에 있다면 그건 뭐 다른 경우 무서워서라든지 뭐 때문에 짖는 게 아닐까요?
뭐 그런 경계성에 대해서 짖을 수는 있는 거지만, 그러니까 집안에 있을 때는 이 집 자체가 자기의 영역권이지만, 가장 문제, 밖에 외출을 했을 때의 영역권은요, 그렇죠.
네. 네네. 주인 옆.
사람이 영역권이에요.
아, 자기 주인 옆에가 자기 또 바운더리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사람 자체가 내 영역권이 되는 거야. 그게 가장 세요.
아,
이 자체에 뭐 마킹을 하고 다니면서 뭘 한다고 해서 이 영역권이 아니라 매일 사용하는 게 아니잖아.
네네네.
자기 혼자만 있는 게 아니잖아. 안정적인 영역권은 사람밖에 없어요. 그거를 일단 우리가 염두에 둡시다. 사람도 밖에 나오면 내가 영역권이 될 수 있구나. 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 그래서 그 가끔 반려견을 주사를 맞추러 가거나 미용을 하러 갔을 때 애가 막 싸나울 때 주인 보고 나가 있으라 그러는 게 영역권에 떨어지면 애들이 갑자기 조용해요.
영역권이 떨어지면. 그렇죠. 야, 그렇지. 이제 이걸 이해하시는구나.
아, 자기 바운더리가 아니 갑자기 애가 우리 속된 말로 꼬랑지를 내리는 거구나.
그러니까 보호자와 있을 때 없을 때 차이점은 확연하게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보통 보호자분들이 이러잖아. 아, 뭐 집에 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당연하지. 보호자 집에 안 계셔도 일단은 자기 영역권은 있잖아.
네네.
일단 그죠. 50% 먹고 들어가는 거지.
<laughs> 네네네.
하지만 밖에 나오면요, 보호자가 떨어지면 힘든 거예요.
아,
그래서 뭐 산책 중에 막 짖음이 있다 막 이런 분들 보통 제가 간단하게 끝내버리거든요. 밖에 나가서 다른 데다가 줄 묶어놓고 보호자가 좀 자꾸 떨어지는 연습만 해도 돼. 왜? 영역권이 사라지면 꼼짝 마거든. 무슨 뜻인지 알아요?
아.
근데 주인이 옆에 있으면 계속 어떻게 가면서 계속 짖잖아. 영역권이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약간 이제 저는 이제 있고 없고 일단 차이를 떠나서 그 짖음도 그렇게 생성이 되는 겁니다.
응?
아, 그러니까 우리 어렸을 때 보면은, 놀 때 보면 자기 삼촌하고 놀이터 나가면 삼촌 옆에 있으면 괜히 막 더 힘쓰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갑자기 지 혼자 있으면은 조용해요. <laughs>
어쩔 수 없죠, 이게. 그러니까 이 무리생활, 우리보다 더 얘네는 원초적이잖아.
그죠?
본능적인 애들이다 보니까 무리생활을 하는데 익숙한 그런 본능적인 이제 갖고 있는데, 이게 혼자 독립적으로 돼버리면 힘을 많이 잃는다고 봐야죠. 그거를 우리가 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음,
근데 이제 오늘 뭐 영역권 짖음 그러면 제가 한 가지만 오늘 좀 얘기 드릴 수 있는 거는, 그러니까 집안에서 많이 짖는 애들 있잖아.
네네.
어떨 때 짖는다고 많이들 얘기해? 뭐,
뭔 벨소리가 나거나, 뭐, 문 밖에서 어떤 소리가 났을 때, 네네.
그렇지. 나거나, 그렇죠. 뭐 어떤 다른 사람이 왔을 때 많이 짖는다고 생각하죠.
그죠? 네네.
근데 이런 솔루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얘기를 들었을 때, 그러면은 뭐 보편적인 사람들은 그냥 뭐 그래? 그럼 벨소리 지금 뭐 벨 막 눌러가면서 이런 솔루션들을 보통 많이 하거든. 그러니까 직접적인, 그러면 사람이랑만.
저는 그게 솔루션을 생각했죠.
그런데요, 이렇게 안 풀리는 개들이 되게 많아요.
어, 그래요?
그래서 이럴 때에 영역권에 강하게 잡혀있는 짖음, 이런 경우에는 어떤 솔루션을 해야 되냐면 집안에서의 영역권을 파괴시켜야 돼요.
어, 자기 바운더리를 파괴시켜버려라.
자, 그럼 어떤 얘기냐면 보통 이런 경우를 예를 들어 볼게요. 띵동하고 사람이 왔어. 막 짖어.
네. 네.
근데 들어와. 거실까지 들어왔어, 손님이.
네.
그래서 계속 짖어.
네.
어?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럼 들어오면 어느 정도 손님이 뭐 초반에는 짖을 수 있다고 칩시다. 그냥 예를 들면. 근데 어느 정도 들어오면은 안 짖어야 되는데 나갈 때까지 짖는 애들이 있어. 근데 이런 애들이 짖을 때 어디서 짖어?
그죠.
내 앞에서 짖어요? 아니, 보편적으로 보면 그렇죠.
아니죠. 멀리 떨어져가지고.
이 집에 영역권이 많다 보니까 계속 사람이 있는데 근처에 오는 게 아니라 그냥 막 안방 옆에 작은 방, 저쪽 거실, 아니면 화장실 그쪽, 그죠? 주방 쪽 가서 계속 짖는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짖을 수 있는 영역권들이 워낙 영역권이 크다 보니까 계속 짖는 거예요.
아, 전체가 지금 내 바운더리니까.
그렇지. 이런 짖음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것이, 그럼 지금 바운더리 파괴를 한다라는 건 뭐 어떻게 파괴하는 건가요?
자, 만약에 영역권에 관련돼 있는 애들, 예를 들면 테스트 한번 해보는 게 좋은 게 뭐냐면, 손님이 오기 전에 있잖아.
네네.
줄을 해놓고, 산책 나갈 때 줄을 해놓고요.
네네네.
손님이 들어오면 그 줄을 손님이 자꾸 들어오는 거야.
목줄. 그럼 그 영역권은 지금 손님한테 영역권이 넘어가는 거네요?
그렇지. 그리고 사람 떨어져.
네네.
그럼 얘는 이제 보통 영역권 짖음 있는 애들은 이제 발버둥을 치거든. 왠지 알아요? 멀리 가갖고 내가 계속 짖어야 되거든.
자기 영역이 아닌 곳에 지금, 예.
근데 사람 옆에는 그렇게 있어보기 힘들거든. 그러니까 못 짖는 거야.
이 사람 영역권에 제가 간 거죠, 지금.
그렇지. 그러니까 이 상황을 되게 중요한 건데, 이게 자기만의 영역에서 자기가 원활하게 힘을 가지고 막 짖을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못한 거지. 당황스러운 이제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네네.
이런 것들도 여러분이 한번 테스트 해볼 필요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짖을 때 이 생각만 하면 돼.
손님이 와도 옆에서 짖는 게 아니라 막 저기 막 멀리 돌아다니면서 손님 이쪽 가면은 또 계속 손님하고 멀어지잖아. 사람들하고.
네네.
거리를 둬가면서 계속 짖는 거야. 이건 영역권인 거죠. 영역권을 다 파괴시켜야 돼요.
어떻게요?
돌아다닐 수 있는 영역권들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기존에 일단 손님이 오시면 손님이 이 줄을 잡고 같이 있어야 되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laughs>
적어도 손님이 못하겠다 그러면 보호자라도 줄을 짧게 잡고 옆에서, 그렇죠? 더 이상 다른 영역에 들어가지 않도록 옆에다 두셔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원래 이제 이게 어떤 식으로 하는 게 또 가장 좋냐면, 그러니까 멀리 못 가도록 예를 들면 거실 한쪽에다가 이렇게 안전문 설치 있죠.
어,
펜스를 좀 길게 쳐가지고 그 이상은 쓰지 않고 항상 손님들이 오면 그 근처에 있을 수 있게끔만 제한을 두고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하셔야 돼요.
네네네.
그런 경우는.
그러면 손님 바로 옆에 있으니까, 아, 이건 내 바운더리가 다가 아니구나 하고 조금 소구가 되나요, 짖음이?
그렇죠. 그리고 또 더 심한 경우라던가 또 다른 경우에는, 이게 솔루션마다 좀 다른데, 또 어떤 경우에는요, 아예 제일 먼저 손님을 맞이할 수 있는 현관 쪽에다 안전문을 해서, 너는 안전문 뒤쪽에 있는 손님이 올 때마다 그냥 현관 앞에만 있게 좀 해주고, 안전문을 설치를 해서 거실에 못 들어오게 해주고, 뭐 거실에서만 손님을 맞이한다던가.
네.
그러니까 손님을 제일 먼저 <laughs> 맞이할 수 있는 공간이고, 자기는 그 영역에 들어가지 못하게끔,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 이런 솔루션은 나중에 제가 이제 좀 우리 솔루션 좀 진행을 할 때 제가 실제로 좀 보여드리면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영역에 관련된 거라면 지금 온 집안에서 스스로가 쓸 수 있는 영역권은 사실은 파괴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항상 이런 경우는 어떠냐, 항상 모든 집안의 방문은 항상 다 닫혀 있어야 되며, 이런 제한을 좀 주셔야 되죠.
네.
그리고 또 너무 힘들면 한정되게 공간을 따로 안전문이나 울타리를 통해서 자기의 영역을, 그러니까 그 정도 공간만 일부만 주셔야 돼요.
음,
근데 이게 좀 힘들다고 하시지.
음.
이러면 이게, 그러니까 이게 힘들다고 하시는데, 이제 영역만 파괴해도 사실 짖는 게 많이 멈추거든.
그렇죠. 전문가가 아니니.
이거는 해보신 분들과 안 해보신 분들의 차이점인 거야. 우리 같은 사람도 실제로 방문교육 가서 영역권이면요, 이렇게 이쪽으로 놓으세요, 줄 잡고 들어갈게요 그러면 갑자기 조용해져 버리거든.
어. 아, 줄을 갑자기 대표님이 잡아버리면 조용해지네요?
왜? 그러니까 훈련사가 뭐 이런 사람이 잡아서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 잡아서 손님이 잡으면 이상해요. 얘네들이 당황스럽죠. 늘 자기네는 어느 정도 일정 거리를 두고 늘 편하게 짖을 수 있었는데, 그치요? 거리가 없어. 이게 지금 당황스럽죠.
네.
그런 상황들을 사실 조금 많이 만들죠, 우리는.
어. 야, 바운더리 짖음에 대해서는 제가 처음 들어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바운더리는 영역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떤 자기의 영역을 조금 박탈시켜라, 제한을 둬라, 그렇죠?
네네.
이렇게만 해주셔도 조금 도움이 많이 돼요, 이거는.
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냥 직접적인 뭐 소리나 그 사람 때문에 그런 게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착각할 수 있다라는 거지.
네네.
그냥, 얘는요, 사람만 오면은 짖어요.
그럼 사람을 싫어하나 봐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실제 계시다니까.
야, 이게 또 그렇게 알고 있는 분들이 많았는데 그게 아니라 영역권 짖음이었구나.
그렇지. 대상과 소리는 상관이 없던 거였어. 이런 짖음이 굉장히 많아요.
이야,
영역권만 파괴해서 짖음을 소거시킬 수 있다. 그렇죠. 이런 것들도 우리가 테스트해 보시라는 거지.
야, 어디에도 없던 이야기를 좀 들어보네요. <laughs>
그렇죠. 이게 실질적으로 저도 처음에 이제 이런 거를 접하고 시작할 때는 몰라서 그냥 뭐 짖음이면 다 똑같이 하고 이런 건 줄 알았어. 하지만 이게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우리가 연구하고 보고 테스트를 해본 결과 이제 많이 이제 분류가 되죠.
음,
이 짖음 자체가.
음,
뭐 실질적으로 직접적인 대상에 대해서 짖는 경우도 있어요.
네네.
그거를 우리가 이제 잡아내야 되는 거. 원인이 무언지를 해야 되는데 저는 지금 크게 구분을 해드린 거예요.
아, 구분을 해야 되네요. 아, 일단은
대상과 소리나 이게 문제가 아닌 경우가 있고 영역권이 따로 있다.
영역권 짖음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거네요.
그렇죠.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 영역권을 제한을 두다가 네가 짖지 않으면 이걸 또 쓸 수 있게 풀어주겠다. 그러니까 공간을 더 내어주겠다. 이런 연습이 좀 필요한 거예요.
오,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네.